오늘은 학암포에서 광어낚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도구가 없다 보니까.
원투에 나온 거예요?
예.
음,
됐다.
오케이.
와.
와,
죽게
엄청 잘 살아있는다.
광어가 나오네. <laughs> 자, 오케이. 좀 뜬다. 턴다, 털어. 한 마리. 드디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올라와라, 올라와라. 오케이. 한 마리 나왔네요, 그래도.
와, 광어.
으이샤.
와, 축하해요.
예, 감사합니다.
와, 와, 딱 크다.
아, 한 마리 나왔다. 괜찮죠? <laughs> 아, 한 마리 나왔네요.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? 어, 한 오십, 사십? 네, 사자 넘은 한 사십오, 오십 될 것 같은데요? 아이, 너무 좋잖아. <laughs> 그래, 나와야지, 이렇게. 아, 잠 못 자게 만드네. <laughs> 이번 주는 휴무입니다, 휴무. 쉽니다, 쭉. <laughs> 나이스. 한 마리 더. 한 마리 더 히트. 아, 이번에는, 아, 전력이 또 못 가게 하네, 나를. 둘, 셋. 아이고, 올라와. 아까보다 더 빵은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오, 축하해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이번에도 한 삼십 미터.
네. 근데 이번엔 좀 가까웠어요.
어,
한 이십 미터?
아, 아, 혹시 유튜버 하세요?
네. 예.
혹시 채널이, 아, 이거 유튜버 하세요?
최뮤다라고. 예. 예, 아까보다 빵 더 좋은 것 같아요.
와.
아, 이러면 철수를 못한다니까, 진짜. <laughs> 아, 가려고 하면 나오고, 가려고 하면 나오고, 진짜.
아, 좋아. 꼬리부터. 어. 오, 오십 가까이 되겠는데 이번에는. 나이스. 뭐야 이건. 아이씨. <laughs> 네가 이걸 먹고 나오면 어떡하니? 가라. 교수님 히트. 오, 광어 한 마리. 아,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오케이. 오, 사이즈 좋네요.
우와. Good shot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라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